요즘 핫한 오징어 게임으로 달고나 만들기가 열풍인데 소다를 넣으면 왜 부푸는 걸까? 이유를 알기 위해 한번 만들어 보자.
내가 도와줄게.
고마워, 카밀라.
먼저 준비물은 베이킹소다, 설탕, 알코올 램프, 달고나 기구들이 필요해.
좋아, 준비도 됐으니 이제 만들어 볼까?
불 조심히 잊지 말자. 먼저 설탕을 녹여보자.
빨리 녹아라.
설탕이 다 녹았으니 소다를 넣어줄게.
어, 부풀어 오르고 있어. 소다만 넣었는데 왜 부푼 거지?
그건 소다가 열에 의해서 탄산수소나트륨이라는 물질로 분해되면서 물과 이산화탄소가 발생돼.
아, 그러면 소다가 발포제 역할을 해서 부풀어 오르게 하는 거네?
어, 맞아. 생각보다 똑똑한데.
완성이네. 이렇게 쉽게 집에서 과학을 알 수 있다니 너무 유익하다.
맞아. 원리를 알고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.
그럼 이어서 다음 실험을 보러 가실까요?
안녕하세요, 홈즈입니다.
저희가 오늘 할 실험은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실험입니다. 이번 실험의 준비물로는 스포이드와 식용색소, 그리고 주방용 세제가 있고요.
그리고 우유, 흰색 탈지면이 있습니다. 이제 실험을 시작하러 가볼까요? 첫 번째로 우유를 먼저 부어줍니다.
그리고 두 번째로는 식용색소를 이제 여기다 뿌려줄 거예요.
세제에 묻힌 탈지면을 중앙에 놔줍니다. 지금까지 홈즈였습니다.
지금까지 홈즈였습니다.
안녕하세요, 홈즈입니다. 홈즈요.
실험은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실험입니다.